안녕하십니까, 임쌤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어, 체육대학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 체육대학원에 진학하고 싶으신데 좀 정보는 없고, 그래서 좀 그런 분들께 제가 여태까지 뭐 오랜 기간 여기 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박사과정까지 공부를 하면서 느낀 그런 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한번 컨텐츠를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체육학 대학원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은 도대체 뭐 어떤 식으로 어, 공부를 하고 또 어떤 식의 뭐 진로가 이어지고 그리고 뭐 어떤 식의 그런 문화가 형성되어 있는지 제가 간략하게 그러면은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체육은 어, 인문과 그리고 과학 파트로 나뉘는데, 저는 이 과학 파트에 있기 때문에 이 과학 파트를 중점으로 설명드리는 점, 그리고 이 내용은 어디까지나 저의 그 주관적인 생각, 나름 객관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주관적인 생각 어, 이라고 어, 미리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학교 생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학교 생활, 어, 일반 대학원, 제가 주변에 뭐 공대 친구들도 있고 뭐 사회과학 계열 대학원생 친구들도 많은데 뭐 크게 일반 대학원생들과 다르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뭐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, 그리고 개인 뭐 학위 논문 준비하고, 그리고 연구실 프로젝트 하고, 어 뭐 또 뭐 개인 공부하고 뭐 실험하고 뭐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제가 인트로에도 간략하게 설명드렸지만 이 체육이라는 학문 자체가 서브 학문입니다. 그래서 어 앞쪽에 스포츠, 체육이라는 단어만 붙이면 하나의 학문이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생리학에다가 체육 붙이면은 뭐 체육생리학, 운동생리학, 뭐 역학 하면은 뭐 앞에 운동을 붙이면 운동역학, 이런 식으로 어떤 이 기초 학문에 이 운동이랑 그리고 스포츠라는 용어를 붙인 하나의 그 응용 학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뭐 운동하는 놈들 공부하나, 뭐 공부 뭐 공부량이 뭐, 뭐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공부량이 엄청납니다. 제가 지금 스포츠 재활을 전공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해부학, 역학, 그리고 생리학은 베이스로 깔고 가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지식들이 없으면 수업을 아예 따라가지 못합니다. 그래서 기본 학문을 일단 충분히 안 상태에서 거기서 운동이라는 요소를 끄집어 오기 때문에 어, 어떻게 보면은 원론적인 내용과 운동 이 두 분야를 또 동시에 해야 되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만약에 체육대학원에 진학을 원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들어오시기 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분야에 대한 베이스를 어, 충분히 공부하고 오시면은 어, 오셨을 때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체육학 연구에 대해서 어떤, 이게 뭐 이 새끼들 어떻게 연구해, 이런 것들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, 일단 기본적으로 이 중재 연구 그리고 어, 비교 연구, 이 두 가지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, 어떤 이 피험자를 모집을 해서 어떤 운동을 줬을 때 이 사람의 뭐 신체적 특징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이제 과학적으로 고찰하는데, 어, 이러한 연구 특성상 기본적으로 어, 정말로 인력 수요가 많이 들어갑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육 주 훈련을 시킨다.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그냥 알아서 어, 훈련해 오세요. 그러면 할까요? 뭐 제대로 할 수 없겠죠. 그런 것들을 컨트롤도 충분히 될 수 없고, 따라서 연구자가 그냥 다 붙습니다.
그 시간 내내 계속 함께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육 주를 한다면은 육 주 내내 그냥 거기 가서 붙어서 본인이 하는 걸 직접 지켜봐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혼자서 할 수도 없고 혼자 하더라도 너무나 인력 소요가 많이 들어갑니다. 또한 이 실험 장비들 또한 이, 이 사람이 동작을 잘 하고 있는지 봐야 되고, 또 컴퓨터 세팅이 잘 돼 있는지 봐야 되고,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어, 실험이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뭐 최소 두세 명은 어, 같이 시간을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인력 소모가 정말 큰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대인관계가 중요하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품앗이를 잘 해야겠죠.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어, 졸업하고 도대체 뭐해? 어떤 진로, 어떤 미래가 있냐? 이거에 대해서 좀 간략히 설명드리면은 어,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, 그렇게 미래가 밝진 않습니다. 뭐 어떤 학문도 다 그렇겠지만 체육학은 특히나 그렇게 어, 막 밝은 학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어, 연구와 필드 분야로 나뉠 수 있습니다. 체육학이. 자, 먼저 이 연구 분야의 경우 어, 당연히 교수가 있겠고요. 열심히 해서 이제 좋은 논문을 많이 만들어서 본인의 퀄리티를 높여서 교수가 되는 방법이 있고, 뭐 아니면 강사 활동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대부분 포닥으로 해외를 또 많이 나가시는 것 같습니다. 해외에 나가셔서 이것저것 또 많이 배워오셔서 교수가 되시는 경우도 많이 있으시고, 어, 두 번째로는 어, 또 국가연구기관인 체육과학연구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쪽에서도 이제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이나 아니면 우리 국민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들이 효율적으로 훈련을 해서 더 좋은 경기력을 내고, 더 어떻게 보면 어떻게 하면은 이 체육에 참여를 더 시키고, 이런 것들을 이제 연구하는 기관이 있는데, 이쪽에 들어가서 또 연구원으로 재직하는 어, 경우의 분들도 많이 있고, 그리고 일반 기업들, 그러니까 뭐 나이키나 데상트 같은 이 스포츠 브랜드에서 본인들의 나오는 그런 상품들, 그리고 어떤 이벤트들을 잘 해내기 위해서 또 이렇게 스포츠 과학 분야, 그리고 뭐 인문 분야 이런 사람, 이 학자분들을 많이 채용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필드의 경우에는 일단 뭐 첫 번째로 병원, 어떤 뭐 스포츠 재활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뭐 심혈관계 이런 쪽에 이제 뭐 수술하시고 다시 뭐 운동을 통해서 기능을 올리시는 그런 분들을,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지도를 하는 어 스포츠의학 전문 트레이너로 갈 수도 있고, 어 또 다음으로는 일반 피트니스 센터에 어 들어가서 운동을 지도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. 다음으로는 이 국가대표팀이나 스포츠팀 등에 들어가서 이제 뭐 스포츠학 전문 트레이너, 그리고 뭐 선수 트레이너, 어 그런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 체육과의 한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정말 뭐 다양한 분야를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아쉬운 소리를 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비정규직으로 있는 직종이 정말 많습니다. 뭐 연구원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물론 정규직도 있지만은 어 경쟁을 해서 또 정규직을 깨쳐야 되고, 어, 뭐 트레이너로 간다 해도 트레이너는 뭐 당연히 비정규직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본인의 그런 능력치나 브랜드들을 잘 끌어올리는 게 좀 중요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. 자, 끝으로 제가 뭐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느낀 개인적인 뭐 이 문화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, 그런 것들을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어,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첫 번째로 이 체육학이 어떻게 보면은 뭐 인기 학문이라고도 좀 말하기 좀 그렇고, 좀 어떻게 보면 작은 분야입니다. 공대에 비해서는 정말 작은 한 분야인데 이제 막 뜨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래도 아직은 많이 작은 분야인데, 그래서 좀 어, 연구로서 들어오는 그런 펀딩이나 그런 것들이 꽤 있긴 하지만 금액이 공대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작습니다. 그래서 어, 원생들이 그래도 좀 학교를 다니려면 금전적인 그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 어, 그런 것들을 좀 충분히 받으면서 다니는 거는 어, 어떤 연구실을 가더라도 좀 힘들 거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주변에도 막 대학원, 다른 스포츠 쪽에 있는 대학원 친구들이 많은데 어, 그렇게 막 금전적으로 여유로운 상황은 아닙니다. 그래서 막 등록금을 다 대준다거나 이런 연구실은 어, 정말 <laughs> 찾기 드무십니다. 그래서 금전적으로 어느 정도 좀 여유가 필요한 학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운 좋게 교내 피트니스 센터에서 이제 퍼스널 트레이너 일을 할 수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제가 여태까지 모은 돈을 최대한 아껴가면서 생활을 할 수 있었는데, 그런 환경을 가진 학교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충분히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좀 저같이 이제 좀 경제적으로 조금 힘든 학생들은 어, 기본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어, 일을 하면은 그만큼 또 손해인 게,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만약에 피티를 다섯 개를 뛰고 다시 이제 연구실로 들어와서 공부를 한다 치면은 그 제가 다섯 개 뛰는 그 다섯 시간 동안 공부를 쭉 해온 사람이랑 다섯 시간 동안 떠들다가 들어와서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사람의 그 능력치 차이는 솔직히 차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거는 다 변명이고, 다섯 시간 내가 물론 뺏겼지만은 더 열심히 해야 그 사람을 따라잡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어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본 이 체육과는, 체육과 다니는 분들은 대부분 좀 집에 좀 돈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다고 막 제가 막 돈 없으면 오지 마라 이게 아니라 어, 충분히 그래도 저도 저 제 주변에서 저를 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진짜 삼각김밥 그 밥 먹으러 갈 돈이 없어서 맨날 전주비빔에 어, 그걸로 맨날 밥을 좀 해결했는데, 어쨌든 어, 누구나 열심히 하시면 그래도 잘 하실 수 있다는 거. 어, 자, 그리고 이 두 번째로는 아직까지 좀 이 군대식 문화가 조금 남아있다는 거. 아무래도 이 체육과 나오신 분들 알 겁니다. 일단 구십 도 인사 받고 바로 들어가는 거 아시죠? 그래서 대학원에도 그런 게 좀 없지 않아 조금씩 이 위, 위 선배들 이렇게 보면은 아직도 그런 게 좀 남아있는데, 어, 만약에 여기 뭐 체육계 종사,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 있으시면은 이것부터, 이 군대식 문화부터 우리 체육과에서 없애야지 우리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이 아닌가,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이 체육학 대학원에 대해서 제가 그냥 <laughs> 생각나는 대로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어찌 됐든 간에 어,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공부하는 게 정말 즐겁습니다. 진짜 저도, 저는 지금도 이 그냥 운동학 관련 책을 보는 게 좋고, 이 지식을 또 여러분께 나눠드리는 게 좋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, 어, 이 학문 분야와 그리고 이 필드의 중간에 서서 여러분들께, 어, 좀 더 좋은 정보들을 <laughs> 나눠드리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 오랜만에 이렇게 또 대본 없이 촬영을 쭉 했는데 두서없이 말씀드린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, 또 관련돼서 진학 관련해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제 밑에 메일이 있으니까 메일에다가 언제든지 뭐 댓글도 다 상관없습니다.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어, 만약 괜찮으시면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어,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임생이었습니다.